네, 오늘 말씀 제목은 믿음의 눈으로 현실을 보라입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드는 사울을 피해서 자신과 함께한 600명을 이끌고 블레셋 땅으로 망명을 해서 거의 1년 반 동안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과 블레셋과의 전쟁이 일어나자 블레셋 왕은 다윗과 600명의 그 군사들을 블레셋의 용병으로 이스라엘과 싸우게 했습니다. 다윗은 자기 민족을 향하여 칼을 들어야 하는 그 절대절명의 위기에 빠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극적인 개입으로 다윗과 600명의 군사들은 전쟁에서 빠져나오게 되었고 사흘 만에 다시 가족들이 있는 시글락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시글락은 잿더미로 변해 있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이 다윗이 시글락 성을 비운 사이에 쳐들어와서 남아있는 그 가족들과 가축들을 다 약탈해가고 성과 집을 불태웠던 것입니다. 1절에서 3절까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사흘 만에 시글락에 이른 때에 아말렉 사람들이 이미 네겝과 시글락을 침노하였는데 그들이 시글락을 쳐서 불사르고 거기에 있는 젊거나 늙은 여인들은 한 사람도 죽이지 아니하고 다 사로잡아 끌고 자기 길을 갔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 600명의 그 사람들이 시글락성에 돌아왔을 때 그들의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시글락성이 잿더미가 된 겁니다. 이 상황은 이들에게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다행스러운 것은 죽은 시체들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성과 집은 완전히 불탔지만 사람들과 가축들은 죽지 않았고 사로잡혀 갔습니다.
다윗이 사울을 피해서 살기 위하여 블레셋으로 망명했지만 그 결과는 이렇게나 처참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 자녀의 모습입니다. 누구든 한번 어긋난 길로 가기 시작하면 자기 힘으로는 돌아오지 못하는 것을 많이 보게 됩니다. 다윗도 그랬어요. 다윗이 블레셋으로 망명하는 것 자체가 어긋난 길의 시작입니다. 다윗 스스로도 자신이 블레셋으로 망명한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았어요. 혹시라도 블레셋으로 들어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긴가민가 했다면 어떻게 했겠습니까? 기도를 했겠죠. 하나님, 어떻게 해야 합니까? 저는 지금 너무나 불안해서 미칠 지경입니다. 사울을 피해서 도망 다니는 거 너무너무 힘듭니다. 블레셋으로 망명을 하면 안전할 것 같은데 블레셋으로 가도 됩니까? 말아야 합니까? 그렇게 하나님한테 물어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물어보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안 된다고 하실 것이 뻔했기 때문에 안 물어보고 자기 생각대로 블레셋으로 들어간 겁니다. 사람들이 이렇게 일을 저지릅니다. 아닌 줄 알면서도, 그리고 자신이 하려고 하는 것이 아, 이건 유혹이야, 이건 죄야, 그런 생각이 들면서도 끊지를 못하고 자기 생각대로 행합니다. 남에 대해서는, 남의 문제에 대해서는 아주 정확하게 잘 이야기합니다. 객관적으로 잘 보죠. 그러나 정작 자기 자신의 생각과 자신의 욕망은 끊지를 못합니다. 아, 이거 아니야. 아닌데. 이러다가 내가 망하지. 알아요. 근데 끊지를 못합니다. 그것에 대하여 기도하지 않아요. 믿음의 선배와 의논을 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죠. 뻔한 대답을 하니까요. 믿음 좋은 사람한테는 절대로 얘기 안 합니다. 자기랑 통하는 사람하고는 얘기를 했지 믿음 좋은 선배하고는 얘기를 안 합니다. 뻔한 대답을 하니까요.
그래 일을 저질러 놓고 합리화를 하면서 계속 그 길을 걸어가는 것이 우리 인간의 속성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돌이키도록 계속 말씀과 또한 다른 사람을 통해서 간섭을 하십니다. 그러나 무시하고 지나쳐요. 하나님만 의지하고 산다는 거 너무 불안하고 힘듭니다. 저는 불안한 거 싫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더라도 안정되게 살고 싶어하는 게 우리 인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고 블레셋으로 망명했을 때 자기가 원하던 대로 안정된 생활을 누렸습니다. 블레셋의 용병으로 블레셋의 원수들과 싸울 때마다 승리했어요. 그래서 블레셋 왕의 인정도 받았습니다. 블레셋의 생활은 만족할 대로 좋았습니다. 더 이상 사울을 피해서 짐승처럼 도망다닐 필요도 없고 하나님한테 매 순간순간마다 도와달라고 막 무릎 꿇고 빌고 부르짖고 그럴 필요도 없었어요. 좋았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냉랭했습니다. 간절함도 없었습니다. 말씀에 임하지도 않았습니다. 현실적인 안정은 누렸지만 영적으로는 무감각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녀가 이렇게 살아가는 거 절대로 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삶에 개입하셨습니다. 다윗은 자기 힘으로 어쩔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자기 민족과 칼을 겨누어야 하는 그런 상황에 처하게 되었고 하나님의 개입하심으로 겨우 피하게 되었지만 시글락 성으로 돌아왔을 때 시글락은 폐허로 변했습니다. 시글락 성에 남아있던 가족들과 가축들은 온데간데 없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을 떠났을 때 이런 비참한 지경까지 가게 되는 것입니다. 터질 것이 터진 거죠. 자기 힘으로 손을 쓸 수 없는 그런 지경까지 가야 그제서야 자신의 선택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고 두 손 두 발 다 들고 하나님께 돌아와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부르짖게 되는 것입니다. 망하기 전까지는 돌이키지 않아요. 자신에게 무슨 힘과 능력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그것을 의지하지, 사람은요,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의지합니다.
4절을 보면 다윗과 그와 함께한 600명은 시글락성의 그 형편을 보고 울 기력이 없을 때까지 목 놓아 울었다고 나옵니다. 이들은 나타난 현실이 감당이 되지 않았습니다. 큰 절망감에 사로잡혔던 것입니다. 다윗은 울면서 자기가 얼마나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는지를 뉘우치게 됩니다. 하나님께 자신과 자신과 함께한 사람들의 인생을 맡기지 못하고 자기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것처럼 교만하게 행한 것을 뉘우쳤습니다. 다윗과 이들은 실컷 울고 나서 어떻게 합니까? 6절에서 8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이 아히멜렉의 아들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에봇을 내게로 가져오라. 아비아달이 에봇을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이 군대를 추격하면 따라잡겠나이까 하니 그에게 대답하시되 그를 쫓아가라. 내가 반드시 따라잡고 도로 찾으리라. 시글락성이 불타버리고 자신의 가족들은 생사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는 위기 가운데서 600명의 사람들은 다 돌을 들었어요. 다윗을 돌로 쳐서 죽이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다윗만 믿고 따라왔는데 결과가 이렇게 되자 다윗 때문에 이렇게 되었다고 하면서 다윗을 죽이려고 달려들었습니다. 그 절망감과 배신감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컸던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이들과는 달리 이런 위기 상황에서 여호와 하나님께 나아갔습니다. 다윗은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자기 하나님을 찾았고 하나님만이 자기의 모든 것이었습니다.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한 거죠. 이것이 이들과 달랐습니다. 다윗은 이 위기 가운데서 다시 옛날의 영적인 감각이 살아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에게 에봇을 가져오게 하여 여호와 하나님께 자신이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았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감당하지 못할 어려움을 맞게 되면 어떻게 합니까? 이 600명처럼 합니다. 이 재앙이 누구 때문에 오게 되었는지 시시비비를 가리고 그 사람에게 모든 책임을 지게 하거나 아니면 해를 끼친 당사자에게 달려가 당장이라도 쫓아가 복수하려고 할 것입니다. 자기 책임으로 돌리지 않아요. 이도저도 아니면 낙심하여 자포자기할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보다도 사람을 그리고 상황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에봇을 가져오게 했어요. 하나님께 물어보고 있습니다. 물론 다윗도 이들이 돌을 들고 자신에게 던지려고 했을 때 너무나 당황했을 것입니다. 자신이 그동안 이들을 어떻게 섬겼는데 실수를 한번 했다고 해서 돌로 치려고 달려드는 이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다윗 스스로도 배신감이 들었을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런 자신의 감정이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에 사로잡히지 않았고 자신을 팍 낮춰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자신이 지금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침략자들을 쫓아가야 하는지, 기다려야 하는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겠다는 것입니다. 지금 상황을 보게 되면 더 이상 망설일 수가 없습니다. 당장이라도 무슨 조치를 취해서 행동을 해야 할 때입니다. 그리고 부하들은 지금 감정적으로 격앙되어서 당장이라도 다윗을 돌로 치려고 일제히 돌을 들고 있습니다. 그런 위기 가운데서 다윗은 이들과 달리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하는 것입니까? 먼저 다윗은 이런 위기 가운데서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절망 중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인을 발견했어요. 그것은 성과 집만 불탔지 사람들은 죽지 않았어요. 가축들도 죽지 않았어요. 시체 하나도 없었어요. 아, 하나님이 이런 어려운 가운데서도 우리를 지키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거를 깨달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완전히 망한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본 겁니다. 실로라기 같은 소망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아, 나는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니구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그러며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의 자리로 나아간 겁니다. 자신과 함께한 사람들이 한순간에 원수가 되어서 돌로 자신을 죽이려고 달려들어도 그들을 두려워 떨지도 않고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두려움이 있죠. 사람인데. 그러나 믿음이 두려움을 이겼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것을 깨닫고 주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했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 나타난 상황에 매몰이 되었어요. 다윗을 원망하며 다윗을 돌로 쳐 죽이려고 했어요. 그 나타난 상황을 믿음으로 못 보았기 때문에 이제 인생 완전히 쫑났다고 하며 낙심하고 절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는 나타난 상황을 어떤 시각으로 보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믿음이 있어 영적으로 깨어있는 사람은 나타난 상황이 아무리 긍정적이라도 그리고 아무리 부정적이라도 그것에 좌지우지되지 않습니다. 그 모든 상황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는 것으로 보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 물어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어서 영적으로 둔감하면 이 위기 상황에 매몰이 되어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상황으로 받아들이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나아갈 필요도 못 느끼고 씩씩대고 분노하든지 현실의 것에 안주할 뿐입니다. 핸드폰에 매달리든지 TV에 매달리든지 영화를 그동안 못 본 거 샥 밤새워서 보든지 그렇게 할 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물어본 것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해야 하나님께서 앞서서 일하시기 때문입니다. 다윗이 이런 상황 가운데서 침략자들을 쫓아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행하겠다고 하는 겁니다. 너무 무책임하게 보이지만 그렇게 해야 내 문제가 하나님의 문제가 되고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물어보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한다고 하면 내 문제가 하나님 문제가 되고 하나님이 전적으로 책임을 지십니다. 그러나 물어보지 않고 내 문제는 내 문제니까 내가 알아서 한다. 그러면 내가 책임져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묻고 행하는 것이 이렇게나 중요한 것입니다. 9절과 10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다윗과 또 그와 함께한 600명이 가서 브솔 시내에 이르러 뒤떨어진 자를 거기 머물게 했으니 곧 피곤하여 브솔 시내를 건너지 못하는 200명을 머물게 했고 다윗은 400명을 거느리고 쫓아가니라. 다윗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아말렉을 쫓아갔습니다. 하나님이 오케이 하셨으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했습니다. 그런데 다윗과 함께한 이들 안에 문제가 생겼습니다. 어떤 문제가 생겼습니까? 부하 600명을 데리고 가는데 브솔 시내에서 너무나 지친 200명이 못 가겠다고 한 것입니다. 못 가겠습니다. 네, 한두 명이 아니라 200명입니다. 3분의 1이죠. 아니 지금 한 명이라도 아쉬울 이때에 200명이 너무 힘들어서 못 가겠다고, 못 싸우겠다고 하면 어떨까요? 힘이 빠질 겁니다. 200명이면 3분의 1인데 400명은 이들로 인해서 사기가 떨어져 낙심하여 싸움을 포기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들 200명을 쉬게 했어요. 브솔 시내에서 쉬라고. 그들을 다그치거나 억지로 전쟁에 참여시키지 않았습니다. 400명만 데리고 아말렉을 쫓아갔습니다. 다윗이 왜 이렇게 했을까요? 다윗이 이렇게 한 것은 이 싸움은 내 싸움이 아니다. 나는 이 싸움을 하나님께 맡겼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렇게 하라고 해서 하는 거다. 이 싸움은 하나님의 전쟁이다. 내 싸움이 아니다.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린 거지. 내가 뭐 안달복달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다.
내 자신에게 달려있는 전쟁이 아니기 때문에 여유가 생긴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인간의 의욕이나 열정에 달린 것도 아니고 억지로 해야 되는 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전쟁의 승패가 자신에게 달려있다면 어떻게 해서라도 한 사람이라도 설득해서 더 데리고 가려고 애를 써야 할 겁니다. 그리고 안 따라주는 사람한테 비난하고 욕을 할 겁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침략자들을 향하여 나아갔을 때 어떤 일이 생깁니까? 11절과 12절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리가 들에서 애굽 사람 하나를 만나 그를 다윗에게로 데려다가 떡을 주어 먹게 하며 물을 마시게 하고 그에게 무화과 뭉치에서 뗀 덩이 하나와 건포도 두 송이를 주었으니 그가 밤낮 사흘 동안 떡도 먹지 못하였고 물도 마시지 못하였음이니라. 그가 먹고 정신을 차리매. 다윗은 들에 쓰러져 있는 애굽 사람을 만나게 되었어요. 근데 어떻게 합니까? 이 사람을 도와줍니다. 아니, 지금 촉각을 다투고 있는 그런 시점인데 외면하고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시간이 지체되더라도 이 사람을 잘 돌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아말렉 사람을 주인으로 모시고 있었는데 사흘 전에 병이 들어 주인이 버린 자였습니다. 쓸모없다고 버렸어요. 다윗은 지금 다른 사람을 돌보거나 시간을 지체할 여유가 없습니다. 1분 1초라도 시간을 아끼며 침략자들을 쫓아가야 할 판에 이 사람을 살리느라, 이 쓸모없는 사람을 살리느라 시간을 많이 지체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일이 아무리 급해도 도움이 필요한 자를 외면하지 않았고 그의 필요를 채워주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 동족이든지 아니든지 쓸모가 있든지 쓸모가 없든지 상관하지 않고 그 사람의 영혼을 소중히 여겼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닮았죠. 한 영혼을 천하보다 귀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을 통해서 아말렉의 정보를 듣게 되었어요. 다윗은 자신과 함께한 이 600명의 가족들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다 살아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그래서 다윗은 기습전으로 가족들과 모든 재산들 뿐만 아니라 아말렉의 전리품까지 얻게 되었습니다. 승리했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아무리 내 필요가 있다 하더라도 다른 사람의 필요를 먼저 채워줄 때 내 필요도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내가 힘들고 어렵다고 해서 내 코가 석잔데 그러면 다른 사람의 필요를 외면하고 내 중심의 삶을 살아간다면 참으로 초라하고 허덕이는 인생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내 형편이 힘들고 어렵다고 도움이 필요한 이웃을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웃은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가까운 데 있습니다. 이웃에 대하여 마음을 열 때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아말렉 사람을 만나게 해주신 것처럼 우리의 답답하고 힘든 삶 가운데서도 전혀 예기치 않은 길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시글락 성과 집들이 불타서 폐허가 된 상황 가운데서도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보고 믿음을 사용해서 기도를 했습니다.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행했습니다. 그리고 약하고 지친 사람들에게 여유를 갖게 되었고 도움이 필요한 사람을 외면하지 않고 사랑과 긍휼로 돌보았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앞서서 일하셨어요. 포로로 끌려간 가족들의 소식을 듣게 되었고 가족들과 재산과 전리품까지 전부 다 되찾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처지가 아무리 부정적이라 해도 다윗처럼 믿음의 눈으로 내 자신과 이 현실을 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행하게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앞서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믿음이 없으면 눈에 보이는 현실이 전부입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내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합니다. 아니면 낙심과 분노와 자포자기로 망하는 자리로 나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우리 모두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위기를 허락하신 것은 우리를 심판하시기 위해서가 아닙니다.
이런 위기를 통해서 다윗처럼 영적으로 깨어 살아있는 믿음을 갖도록 이런 위기를 허락하신 것입니다. 우리 모두 현실을 믿음의 눈으로 보고 하나님께 기도로 나아가 영적으로 회복되는, 그리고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